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두근두근 세계 여행 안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두근두근 세계여행에서 배웠던 다양한 내용들을 한 번 더 떠올려 보고 정리하는 활동을 이렇게 모빌 만들기를 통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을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은 활동에 사용될 도안과 색칠도구, 풀, 가위가 필요해요. 그리고 글씨를 쓰기 위해서 연필도 함께 준비해 주세요. 그럼 오늘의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도안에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하나하나 정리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렇게 다 정리한 뒤에 이 도안을 오려서 아까 봤던 모빌의 모양을 완성해 주도록 할게요. 도안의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라고 순서가 써 있어요. 우리는 일 번부터 하나씩 기억을 떠올려 보도록 해요. 첫 번째, 가고 싶은 나라의 전통 의상에 대해서 떠올려 보도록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멕시코라는 나라를 가고 싶어요. 그러면 이 아래에 멕시코라고 글을 써주고 이곳에 내가 생각하는 멕시코의 전통 의상을 그려주면 돼요. 선생님은 이렇게 간단하게 멕시코의 전통 의상을 그려봤어요. 색칠을 더 해주고 싶은 친구들은 색칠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 더 꾸며주세요. 이번에는 두 번째에 있는 가장 기억에 남는 다른 나라의 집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조사했던 집이어도 좋고 다른 친구들의 집을 보고 떠올랐던 내용을 그려도 좋고 또는 교과서에 나오는 걸 참고해서 그려도 좋아요. 선생님은 몽골의 게르가 기억에 남아서 몽골의 게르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세 번째에 있는 가장 기억에 남는 다른 나라의 음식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수업을 하며 만들었던 음식 또는 그려봤던 음식 또는 교과서에 나온 음식을 떠올리며 그려주세요. 선생님은 인도의 카레가 기억에 남아서 카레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네 번째에 나오는 세계의 아침 인사 노래를 떠올려 보도록 할 거예요. 노래를 떠올려 보면서 여기에 있는 이 빈칸을 한번 채워보세요. 세계의 친구들과 아침 인사 해보자. 세계의 친구들은 어떻게 인사할까? 우리가 배웠던 노래를 떠올려 보면서 이 빈칸을 한번 채워보세요. 이렇게 네 곳에 해당하는 활동을 모두 완료했으면 이제는 이 도안을 모빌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이 모빌을 조금 더 꾸며주도록 해볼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색칠 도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색을 넣어주세요. 단, 이렇게 빗금이 쳐져 있는 부분은 나중에 풀을 칠할 곳이기 때문에 꾸며주지 않아도 돼요. 그럼 함께 꾸며볼까요? 그럼 이제 이 도안을 오려서 모빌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이 도안을 오릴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진하게 되어 있는 선만 오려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밖에 있는 진한 선들 위주로 오려주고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오리지 않아요. 겉에 있는 선을 따라서 오려주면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여기에서 한 곳을 더 오려줄 건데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가위를 이용해서 오려주도록 할게요. 이제 도안을 모두 오려주었어요. 이제부터는 점선을 따라서 하나씩 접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이 도안을 뒤로 뒤집어서 아래 있는 부분을 위로 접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점선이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어서 접는 게 조금 더 쉬워요. 여러분들은 다른 방법이 있으면 좀 더 쉬운 방법으로 접어도 좋아요. 이렇게 접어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뒤로 한번 그리고 다시 앞으로 한번 접어줄 거예요. 이제 풀을 사용해서 이 도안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풀은 이곳과 이곳에만 붙여줄 거예요. 풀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아래에 종이 한 장을 덧대서 하도록 할게요.
이제 이 도안을 합쳐주도록 할 거예요. 만약에 모빌을 완성하는 게 조금 어렵다면 선생님과 같은 방향으로 종이를 놓고 하나하나 함께 해봐요. 이렇게 도안을 놓고 이 풀칠을 한 곳과 이 왼쪽에 있는 부분을 함께 합쳐줄 거예요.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면서 이 부분과 합쳐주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펼쳐져 있을 때 왼쪽에 있는 부분을 접어서 이 위에 있는 풀칠이 된 부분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쪽을 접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일쪽만 위에 있을 거예요. 이 일쪽을 이 풀칠된 곳에 이렇게 합쳐주세요. 그러면 두근두근 세계 여행 모빌이 모두 완성된답니다. 여러분도 예쁜 모빌을 완성해 보세요. 그럼 두근두근 세계 여행 안녕. 이번 시간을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